충격! 고령 가해자들이 조직 스토킹에 이용하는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숨겨진 진실. 고령 가해자들의 숨겨진 진실, 조직 스토킹의 어둠. 조직 스토킹 이는 단순한 괴롭힘으로 치부할 수 없는 사회적 이슈입니다. 이 현상은 오늘날의 우리 사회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으며 특히 고령의 가해자들이 그 주축이 되어 점차 심각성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그들 중 많은 이들이 의도치 않게 조직 스토킹의 일원이 되어가는 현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고령 가해자들이란 우리 주변에서 쉽게 마주치는 할머니와 할아버지들. 그들은 한편으로는 우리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모르는 사이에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로 변질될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의 존경과 사랑받던 존재에서 현재의 불행한 피해자와 가해자 사이에서 위태롭게 숨쉬고 있는 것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실제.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하는 지속적인 괴롭힘의 형태로 가해자들은 인근 주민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남녀노소와 국적을 불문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피해자가 밖으로 나가면 가해자들은 불쾌한 말이나 조롱 섞인 웃음을 던지며 괴롭힙니다. 이처럼 조직적으로 피해자를 타겟으로 삼아 공격하는 행위는 점점 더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소음과 심리적 공격. 피해자는 또한 가해자들이 사용하는 특수한 장비로 인해 신체적, 정서적 고통을 겪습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의 소리는 일상적인 소음으로 여겨질 수 있지만 그 속에는 죽어라는 언급이나 다른 비하적인 표현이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압박감은 피해자의 심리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장기적으로 상당한 스트레스와 불안 요소를 만들어갑니다. 피해자의 고통과 사회적 외면. 조직 스토킹의 가장 큰 문제는 피해자들이 겪는 심리적, 신체적 고통입니다. 이들은 종종 외부의 도움을 요청하지만 사회는 이러한 문제를 쉽게 외면하기 일쑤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